나동연 양산시장 당선인이 양산의 웅상과 상북을 연결하는 지방도로 건설 사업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양산의 동서를 연결해서 지역 균형 발전을 이루겠다는 것이 핵심인데 취임 초부터 주요 현안 사업을 가급적 신속하게 추진하겠다는 의지로 읽힙니다. 정세민 기자입니다.
적극적으로 관심을 갖겠다
나동연 양산시장 당선인이 당선인 신분의 첫 브리핑을 통해 자신의 핵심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선언할 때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국도 지수라고 그랬기 때문에 그런 형태로 해서 이제 동서간에 연결이 될 수 있는
그 첫 번째는 지방도로 천이십팔 호의 국도 승격 추진입니다. 양산의 동쪽 끝 웅상과 서쪽 지역 상북을 연결하는 터널 공사입니다. 천성산 구간을 포함해 전체 십일 킬로미터의 이 구간이 개설되면 서쪽의 국도 삼십오 호선과 동쪽의 국도 칠 호선이 연결돼 양산시의 순환도로가 구축됩니다. 이십칠 년째 표류 중인 지방도로 공사를 국도로 승격시켜서 최대 사천억 원까지 이를 엄청난 공사비를 정부로부터 지원받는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지방도 천이십팔 국도 승격 추진 계획은 우리 양산의 동서 간의 균형적인 이러한 발전과 또 우리 시의 화합을 위해서도 꼭 필요한 그러한 사업이다.
취임식을 하지 않아 아직은 당선인 신분으로 다소 서두른다는 느낌이 있지만 그만큼 절박하다고 주장합니다.
시에도 충분히 반영이 될 수 있을 것이고 사 년 동안 어 뭐 쉬다면은 쉬는 기간 동안에 지난 팔 년을 되돌아봤습니다. 봤는데 정말 아쉬웠던 것이 시기를 놓침으로 해서 일을 못 이뤘던, 속도감 있게 추진하지 못했던 부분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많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나 당선인은 이 밖에 다른 주요 현안 사업에 대해서도 취임 전 최대한 빨리 검토해서 취임과 동시에 사업 추진이 가능하도록 속도를 내겠다는 각오입니다. 팔 년의 시장 경험과 사 년의 공백기를 거친 당선인의 이 같은 의지가 앞으로의 시정을 통해 어떻게 표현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세민입니다.